안녕하세요. 남선생입니다. 오늘은 곰탕. 이게 칠십이 시간 구운 거야. 봐봐. 국물이 푹 이렇게 걸쭉해야 돼. 응? 얼마 좋아. 이게 칠십이 시간 구워. 근데 있잖아요. 이게 냄새가 없을 정도로 구워야 돼. 어, 지금 이게 냄새가 이거 잡수잖아. 그럼 고소한 냄, 고소한 게 날 정도로 이게 거의 내가 그저께 달았으니까 칠십이, 칠십이 시간 이거 밤, 밤새도록 구웠으니까 줄만 붓고 줄만 붓고 이렇게 뽀얗게 나오는 거예요. 이거 드시잖아. 좋아. 뭐 만둣국도 해도 되고. 자버지가 냄새가 없, 난 재탕이 없어요. 냄새가 이, 이 소 냄새가 없을 정도로 푹 구-, 구셔야 돼. 그러니까 여기 지켜서 왔다 갔다 하면서 왔다 갔다 하면서 어, 기름을 걷어내 계속. 어, 그리고 물 졸으면 또 붓고 물 졸으면 조금 이게 압축된 거야, 압축. 이거, 이거, 이거 뚜껑 열어놓고, 열어놓고 끓이는 게 나아. 뭐든지 열어놓고. 그, 그러면 이거 만둣국 해, 만둣국 해, 구, 구정이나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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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구정 때 만둣국 해 먹든지, 그렇지 않으면 칼국수를 해 먹든지, 뭐, 뭐 종류별 많, 많잖아. 그냥 입맛 없을 때 그냥, 음, 환자들 기운 보충하는데 좋고, 응? 칼국수도 먹고 좋고, 뭐 많아. 응? 이 정도 끓여요. 근데 이거 꼬리, 꼬리곰탕이야. 이거 꼬리곰탕. 이 정도 돼야 좋은 거야. 봐, 뽀얗잖아. 응? 맛있겠죠? 굉장히 고소해. 음, 고소하면 이 자체적으로 여기다가 자체적으로 맛있는 거야 이게. 응? 아, 남선생, 남선생은 일단 자기가 웃기는 사람이야. 내가 뭐, 원래, 나 원래 이게 직업이 이게 아닌데 이 사람 이제 음식으로 참, 근데 끓이는 것도 잘 끓이지만은 봐봐, 얼마나 맛있겠어요. 아, 오세요. 내가 이거 맛있게 이거 하나 드시세요. 이래갖고 나는 참 이래갖고 어떻게 했냐면 페트병에 담아갖고 냉동실에 얼려요. 한 병씩. 이게 한 열 병? 열 병 더 나오지, 열 병 더 오지. 왜냐면 여러 사람 나눠줘야 되니까. 아, 내가 한 열 병이면 충분할 거야, 이게. 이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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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니까 나는 이렇게 먹어도 혼자는 안 먹어요. 저기 특히 저기 강 건너 긴 뭐, 뭐 하는 사람, 이 사람 나 거의 비슷해. 그러니까 좀 줘야 돼. 다른 사람 안 줘도 그 사람은 줘야 돼. 예, 와서 한번 맛보세요. 아, 진짜 이게, 이게 유, 유명한, 음, 저, 이제 뭐 곰탕집에 이렇게 끓이는 거예요. 레시피. 아셨죠? 감사합니다.